자, 두 다항식 AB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이것을 만족시킬 때 2a-b를 계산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a 플러스 b가 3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고요. A 마이너스 b가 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6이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아래 위로 더하셔서 연립을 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10 되겠고 2로 나눠주시면서 a 구해주시면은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a를 다시 집어 넣어 주시면은 아니네. 뭐 a를 이렇게 구하고 다시 집어넣어서 b를 구하시면서 문제를 마무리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a-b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a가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은 2a-b가 되는 거잖아요. A-b랑 a랑 더하시면은 2a-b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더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지. 그러면 3x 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13x 마이너스 11로 문제가 마무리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물론 뭐 여기서 조합을 바로 찾아낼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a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서 b도 구하고 a와 b를 구한 다음에 주어진 것을 계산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지만 어쨌든 이 문제는 이렇게 두 개의 조합으로 2a-b를 찾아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문제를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